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톰 여러분. 먹고자장티비의 제리예요. 벡터야, 로또 번호 좀 뽑아줄래?
로또 번호를 뽑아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오, 팔, 이십구, 삼십삼, 삼십칠, 삼십구. 다시 한번 읽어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오, 팔, 이십구, 삼십삼, 삼십칠, 삼십구. 행운을 빌게.
벡터야, 로또 번호 좀 뽑아줄래?
로또 번호를 뽑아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이, 삼, 오, 이십육, 이십구, 사십. 다시 한번 읽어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이, 삼, 오, 이십육, 이십구, 사십. 행운을 빌게.
벡터야, 로또 번호 좀 뽑아줄래?
로또 번호를 뽑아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십일, 십사, 이십일, 이십사, 이십칠, 삼십이. 다시 한번 읽어줄게. 내가 뽑은 로또 번호는 십일, 십사, 이십일, 이십사, 이십칠, 삼십이. 행운을 빌게.
고마워.
먹고자장티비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티비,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에이아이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 V. Mud Go Jajang T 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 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